낮이기 때문에 기분이 더 좋군요. 아니, 기분이 좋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렇습니다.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자, 지금 당장 마녀 복수하러 갑니다. 치트 사용해서 소지품 유지하면 되는데. 아, 근데 저도 그러고는 싶은데, 아, 초보 탈출이니까. 네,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 그거 적용 방법도 몰라가지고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와, 엄청 머네. 이쪽으로 쭉 가면 되겠지? 쭉 가고. 네, 마인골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첫날인데 좀 많이 오시네. 가르쳐줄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는 네, 클린 클린하게 하고 싶어서. 네, 저는 그런 거 모릅니다. 네, 그런 거 몰라요, 제가. 어? 그런 거 키고 하면 뭔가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런 거 키우면 전 개인적으로 재미가, 어, 뭐야, 어? 너 원래 있었, 너 원래 있었던 마을 아니야, 여기? 제가 원래 처음에, 막, 처음에 그거 발견한 마을 주변에 제가 촛불을 깔았거든요? 여기 아니야? 여기네. 야, 반갑다, 마을아. 와우. 야, 드디어 이 마을을 찾았네? 아까는 길 잃어가가지고 몰랐는데. 와, 야, 마을아 정말 반갑다. 지형도 올클리어인가요? 하, 지형도 올클리어냐고요? 응? 무슨, 무, 무슨, 무슨 소리죠? 지형 올클리어가 무슨 뜻이지? 양 죽여요? 알겠습니다. 양 죽이겠습니다. 양 죽여서 침대를 만들어야겠다. 좋아. 양 죽여서 침대를 만들다. 너 일로 와. 어, 뭐야? 어? 잠깐만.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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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건 너무한데? 제발! 이거, 야, 이거, 이거 되나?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 오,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이거 어떡하지? 어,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어, 비제이 원클리어님 어서오세요. 어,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거, 이거 돼요? 이거 되나? 이거 돼요? 이거, 이거 떼지나? 이거 부숴져요? 부서지겠지? 부서져야 돼! 아, 부서졌나? 여기 영원히 갇혀있는 거임. 되겠죠? 돼야 돼요. 지금 점점 금은 가고 있는데, 이거 안 되면 큰일 나요. 아, 이거 그냥 죽어야 돼요? 아씨, 또 죽어야 돼? <laughs> 죽는 게 일상이야? 이거, 이거 뭐예요? 앞, 이거 뭐야, 이거. 물에, 주, 물에서 죽어야 돼요? 어, 이거, 이거 점점 깨져요. 이거, 이거 희망을 가져, 여러분. 희망을 가져야 돼. 이거 점점 깨지고 있어요, 이거. 어, 부서졌어! 부서졌어! 드디어! 와, 부서졌어. 와, 여러분. 아, 희망을 하시면 안 돼요. 죽어, 죽은, 예, 죽어라는 게 무슨 소리입니까? 안 돼요. 에이, 죽으라니, 안 돼요. 일단 양부터 잡을게요.
죽으라니 무슨 소리예요. 안 돼요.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아, 근데 일단 양고기부터 먹자. 오, 양고기 맛있는데? 여기도 양고기가 나오겠지? 아이고, 맛있겠다. 잘, 고맙다. 자, 양고기 먹고요. 자, 이제 또 양 없나? 양 한 개 더 있으면 이제 한 마리, 오케이, 한 마리 더 있고요. 아, 아주 좋아요. 자, 양도 죽이고요. 자, 지금 현재 좋고요. 아, 잠깐만, 근데 지금 빨리 가야 돼요. 지금 빨리 가야 돼. 언제까지 할 건가요? 어, 잘 모르겠어요, 지금. 지금 첫날이라서 좀 많이 하, 많이 하고 싶, 많이 하고 싶긴 한데. 어, 뭐야, 저거? 아, 소구나. 일단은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현재 아프리카랑 유튜브 지금 합쳐서 지금 일곱 명인가 여덟 명 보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어, X축 지났어. 어, X축 지났어. 삼백오십오, 삼백오십오, X 삼백오십오. 고기 드세요? 아, 고기 먹겠습니다. 아, 이거 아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지금 저거 밀도, 밀도 있는데 저거 빨리 그거 해야 되는데? 빨리 빵 만들어야 되는데. 삼백삼십오죠? 삼백삼십오, 삼백삼십오. 예, 일단 나무, 나무를 캐자, 저거. 일단, 일단 밀을 만들어야 되니까. 오케이. 소, 소 죽일까요? 잠깐만요. 일단은 밀을 빨리 빵으로 바꿀게요. 오케이. 일단 빵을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오, 꽉 찼다. 오케이, 좋아요. 부족할 때마다 배고픔이 다 차면 달리기 빨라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인골렘님. 지금 삼백오십오, 딱 삼백오십오거든요. 자, 지금 와이 이십삼 됐고, Z 마이너스 이백팔십오. 지금 그, 이쪽으로 가고 있다. 오케이, 좋아요. 잠깐, 밤 되는데? 큰일 났다. 예, 소 죽일까? 낙사! 낙사해라! 낙사해라! 아이씨. 낙사해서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의, 나의 단백질이, 단백질이라 해야 되나? 나의 단백질이 되거라. 시-, 뭐야, 시-, 누가 싫어해 눌렀어요? 아, 괜찮아요. 첫날인데 싫어해 받으면 제가 더 노력하면 돼요, 그만큼. 싫어 버튼 누르, 누르시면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대로 계속 가야겠다, 이제. 아닌데? 이, 이거 계속 가는 거 맞나? 이렇게? 삼백오십. 이렇게. 삼백오십오, 이렇게. Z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 이쪽, 이쪽인데?
이백팔십오 가자. 이백팔십오. 뛰고 있는 거 맞지, 이거? 자, 지금 현재 여덟 명 시청 중입니다. 이백팔십오, 여긴데? 이제 쭉 내려가면 되나, 이제? 그러면 곡괭이를 만들어야겠다. 오케이, 곡괭이를 만들게요. 어. 저기까지 또 가야 돼! 어? 인벤 세이브 절대 안 쓸 거야! 난 인벤 세이브 절대 안 쓸 거야. 나는 이제, 나는 치트를 쓰, 난 치트를 쓰지 않아. 저는 치트를 쓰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저한테 치트를 언급하지 마세요. 전 치트 절대 안 쓸 겁니다. 치트 절대 안 쓸 거예요. 저는 치트 안 쓸 거예요. 절대로 안 씁니다. 에이. 헤이. <laughs> 치트 절대 안 써, 진짜. 치트를 왜 써요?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근데 저는, 어, 초보 탈출을 목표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치트는 안 쓰겠습니다. 근데 저거, 저거, 근데 치트 편하긴 하겠다, 인벤 세이브. 주, 마음대로 죽어도 되니까. 이제 침대에서 딱 자고, <clears throat> 침대에서 딱 자고, 이제 또 자기 스폰, 스폰 지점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러면 딱 죽으면 되잖아요. 맞죠? 에이, 안 돼요. 크아 접었어요? 어, 뭐야? 마인골, 마인골렘이 저, 크아 방송하실 때 그때, 그때부터 보셨나요? 크아는 어떻게 알았죠? 아, 제가 유, 아, 유튜브 봐서 그런가? 어, 크아는, 어, 안 접었긴 안 접었는데, 지금 이 컴퓨터에 안 깔려 있어요. 잠깐만. 어, 엑스축 이쪽인가? 아니, 아니, 저쪽, 저쪽으로 와야 돼, 그러면. 크아는 아직 안 접었어요. 크아 뭐, 할 마음 있으면 하겠는데, 시청자분들이 많이 안 오시니까, 저는 소통을 하기 위해서 그 방송을 시작한 거라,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 어디지? 마녀, 마녀 족치로, 마, 족치로 갑니다. 죽었어, 마녀. 자, 이백오십팔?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 이백팔십, 아, 여기구나. 자, 일단은 곡괭이를 일단 만듭시다. 맞아, 크아, 크아는 진짜 재밌어요. 크아 진짜 재밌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많이 안 알아줘요. 그래가지고 그게 약간 좀 많이 마음이 아픕니다. 자, 일단은 마이, 그거 막대기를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하면 곡괭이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조합대. 근데 방송하면 잘 보이죠? 방송하면 좀 많이 밝아 보인다, 맞죠? 나 이거 밝기 안 되나? 이거? 비디오 설정 밝기. 밝기, 아, 밝기를 어둡게 해놔서 그런 거구나. 야, 야, 이거! 와, 와, 이거는 너무 신세계인데? 너무 잘 보이는데? 여러분 안 그래요? 너무 어둡게 해놔서 너무 어두운 거였어요. 와, 이거는, 야, 너무 신세계인데?
와. 아, 저도 방학했습니다. 저도 방학했습니다. 저도 아직 학생인 신분이다 보니까, 네, 예, 방학을 했습니다. 저는. 야간, 아이, 전 안 쓸 거라니까요. 왜 그러세요? 저는, 저는 치트를 안 쓸 거예요. 치트 쓰라고 언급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미, 저는 이미 쓸 생각이 없습니다. 자, 일단은 놔두고요. 네? 일요일날, <laughs> 일요일날 제발, 왜? 뭐, 뭐 때문에 그러시죠? 지금, 뭐냐, 이십삼까지 내려가야 되네? 와, 씨. 어, 뭐야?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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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아, 맞아라! 잠깐만. 잠깐만, 너 딱 걸렸어. 너 딱 걸렸어. 기다려봐. 잠깐만. 은신술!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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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어, 뭐야. 탁, 탁, 탁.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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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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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잠깐만. 되게 기다려봐요. 그니까, 마녀가 왜 이렇게 많지? 뭐야, 조합대. 아, 조합대 저기 있구나. 아, 아, 은신술. 그래. 은신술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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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화로를 만들자. 어, 너무 어두운데? 여기서 이렇게 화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일단, 어, 좀, 아, 해놓자. 아, 어, 아늑하고 좋은데? 아, 아늑하고 좋지 않나요? 어, 아늑하게 너무 좋은데? 아, 모래 밑에 횃불 넣으면 모래 다 캐져. 아, 알고는 있는데요. 제가 그럴, 어, 손이, 그럴 손이 없어요. <laughs> 그만큼 못해요, 제가. 그럴, 그렇게는 못합니다. 제가 컨트롤이 안 돼서, 그렇게. 그거 어떻게 하는지 뭔지 모르겠어요, 진짜. 어려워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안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촛불 좀 만들고. 아, 근데 저 어떻게 가지? 일단 고기. 그래, 그래, 그래. 까먹고 있었군. 응? 자연의 왜 계속 보고 싶지? <laughs> 네, 제가 그런 마약 같은 <clears throat> 그런 그게 있나요? <laughs> 혹시 모르니까, 에이, 난이도 쉬운 명령어? 쉬운 명령어는 뭐지?
일단은 체력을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답이 없어, 이한테. 칼이요? 아, 칼이 없구나. 그래, 돌칼 만들어서, 씨, 마녀 한번 잡아보자. 마녀, 마녀 한 몇 대 맞아야 죽, 죽, 죽을 것 같죠? 네, 내일 아홉 시 합니다. 맞아요. 내일 아홉 시 할 거예요. 맞아요. 내일 아홉 시 해요. 내일 아홉 시에 이거 끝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화로움 어때? 아, 안 됩니다. 에이, 자꾸 언급하시면 곤란합니다. 마녀 어딨어? 어, 철이다. 어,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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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지금 내가 드는 생각. 철칼을 만들어서 마, 마녀를 죽인다. 아니면 그냥, 그냥 닥치고 달려와서 마녀를 잡는다. 뭐 해야 되지? 일단 철을 캐보자. 몇 개 있지? 하나 있구나. 그럼 그만두자. <laughs> 어, 뭐야. 어, 어, 나 저, 저한테 두 개 만들었었구나. 괜찮아. 아, 네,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어, 자. 어, 마녀 너 일로 와. 너 죽었어. 야생 마녀가 나타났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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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너 일로 와. 너 죽었어. 너 딱 걸렸어. 야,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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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그렇지. 마녀 잡았어요. 어, 뭐 주지? 어, 설탕 주네? 와, 신기하다. 아, 몰포, 몰포하셨구나. 아이고, 괜찮아요. 내일 아홉 시에도 하니까 그때 만납시다, 그러면, 여러분. 아직, 아직 끌 때는 안 됐어요. 한 세 시간 반 정도 하고 다른 게임으로 넘어갈까 싶어요. 여러분들 혹시 오버워치 하시나요? 제가 요즘 즐겨하는 게임이 오버워치인데, 어, 오버워치 많이 힘들죠. 원래, 아, 지금 오버워치, 지금 오버워치 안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일단 언급은 안 할게요. 일단 나중에 오버워치 할 때 그때 말하겠습니다. 일단 석탄을 캐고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어, 저쪽 깊숙이 한번 가볼까? 오, 철 또 있다. 오케이, 좋아요. 이거 철 곡괭이를 만들까? 그냥 철 곡괭이 만드는 게 낫겠죠? 철 곡괭이 나, 없죠. 오케이. 자, 일단, 일단, 화, 화로, 화로. 아, 계속 까먹네. 자, 이렇게 화로로 이렇게 만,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석탄이 있네요. 석탄 캐겠습니다. 한 이역쯤에 박아놓고 석탄 캘게요. 아무도 없는지 경계하고, 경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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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계 없고요. 아, 저기 그것도 있네. 방어구 만들면 피가 덜 차요. 아이, 그, 그런 기본적인 건 저도 압니다. 저도 포켓 에디션 했었어요. <clears throat> 포켓 에디션 했었습니다. 저도.
포켓 에디션을 했는데, 근데 진짜 일반, 일반 피씨 마크랑 완전 차원이 다르다. 거미 잡고 활 만들까요? 아, 그럴까요? 지금 막대기도, 아, 지금 나무가 별로 없는데? <laughs> 나무도 별로 없고, 활은 있나? 아, 활도 없는데? 아, 아, 활, 활이 아니라 화살도 없는데? 일단은 제일 급한 게, 저거, 그냥, 씨, 뭐야, 이거 새로 다시 하는 거잖아. 좌표 괜히 잡았어. <laughs> 좌표 괜히 잡았어. 새로 다시 할게요, 그냥. 그니까 그 마녀는 못 잡는 걸로. 네. 아, 뭐야. 저분 또 나갔다 들어오셨네? 몰라? 자, 일단은 올라갈게요. 근데 거미 어딨지? 궁금하다. 거미 어딨냐? 저 거미인가? 안 보인다. 잠깐만. 잠깐만요. 일단은 철부터 캘게요. 자, 저한텐 철이 더 중요합니다. 아, 물론 다이아가 더 중요하긴 하죠. 허허허허. 자, 일단은. 자, 이렇게 만들고요. 뭐야? 어씨, 너무, 너무 가깝게 들렸는데? 무서워! 너무 가깝게 들렸어요, 아까. 자, 좋아요. 이대로 할게요. 자, 갑시다. 화티 원정대 출발! 딴따란, 딴따란. 어, 막혔다. 다른 데로 가자. 딴따란, 딴따란. 다른 데로 가자. 다른 데로 갑시다. 아, 저기서 자꾸 거미 소리 들리네. 거미 잡을까요? 거미 어딨어? 철 있네? 띵띵띵띵띵. 지나가다 철을 발견했다. 오케이, 좋아요. 오, 철 또 발견, 철을 또 발견했다. 어, 한 개. 좋아요. 어, 뭐야, 아씨. 아니, 이거 약간 좀 서툴다, 이거. 이거 마우스, 뭐지, 이거 휠로 그거 하는 거. 오, 석탄 맞네? 석탄 몇 개지? 삼십구 개? 한 개 정도만 캐고 가, 가야겠다. 자, 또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 어, 뭐지? 한 바퀴 돌았나? 한 바퀴 돌았나 보다. 한 바퀴 돌았다, 이거. 거미는 어디 있는가? 제보를 받고 들어왔다. 거미는 어디 있는가? 거미 어디 있지? 아, 잠깐만, 일단은 물을 타고 올라가야 돼. 폭포 오르기. 따. 폭포 오르기. 됐다. 근데, 근데 거미 어딨지? 거미, 아니, 거미 소리 계속 들리네. 거미 어딨어? 진짜. 아, 미쳐버리겠네.
거미 여기, 여기 아니, 이제 여기 아니면 모르겠다. 진짜 여기 아니면 모르겠다. 점프하고 땅에 떨어지기 직전에 때리면 크리티얼? 어? 크리티얼이 뭐지? 크리티컬을 말하고 싶었던 건가? <laughs> 크리티컬을 말하고 싶었던 거죠? 음, 알겠습니다. 그 점프하고 땅에 떨어지기 직전에 때리면 크리티컬. 아, 알겠습니다. 네, 좋은 제보 감사드립니다. 이거는 나도 편집하면서 항상 봐야겠다. 이제 매니저분, 뭐, 매니저분 이제 계속 이게 가르쳐 주시니까, 아, 너무, 너무 감사드린다. 오, 철 발견! 좋아, 좋아. 철 너무 좋아, 좋아. 철 몇 개 있지? 철 세 개, 지금 열두 개면 열다섯 개. 열다섯 개면, 에, 몰라. 몰라, 몰라. 그냥 잡아버려. 그 다음 화로. 아, 화로 만들자, 그래. 어? 나 돌 왜 이거밖에 없지? 돌 더 캐자. 마크 처음 하나요? 아, 마크 처음 하죠. 네, 마크 초보 탈출기 하고 있습니다. 초록세프님 어서 오시고요. 마크 처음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서툽니다. 그래서 쉬움으로 지금 올, 그거 도전과제 올클리어 하고 있습니다. 내가 업적 올클리어라고 적- 적었나? 아, 업적 올클리어라고 적었구나. 이거 업적 아닌데, 이거 도전과제인데. <laughs> 업적이라고 적어버렸구나, 내가. 근데 그거나 그거나 똑같은 거 아닐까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일단은 이렇게 아, 석탄 남아도니까 어, 아주 그만 좋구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주고 저는 이제 더 탐사를 해볼게요. 이제 근데 여기가 끝인가? 구독 알람 했어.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가 끝인가? 조금만 더 가볼까요? 아, 근데 나무가 부족하다. <laughs> 아까, 아까 구울 때 나 막대기를 넣는 게 아니었어. 아, 뭐야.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맞다. 까먹고 있었어. 아까 <laughs> 구울 때 막대기 넣었었거든요. 막대기를 넣은 게 아니었는데. 아, 어? 저거 뭐지? 어, 잠깐만. 일단 저거 화로, 이- 뭐지? 길 잃을 수도 있으니까. 어? 근데 나 진짜 길 잃은 것 같은데?
어, 나 잠깐만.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요. 잠깐만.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라고 말해줘. 여긴가? 제발 아니라고 말해줘. 여기겠죠? 여, 아, 여기다. 그래. 여기다. 그래. 아, 갑자기. 어, 길 잃은 줄 알았어요. <laughs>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우, 길 잃은 줄 알았어요. 와우, 진짜. 나 또 시청자분들한테 욕먹을 뻔했어. 와우. 자, 이제 갑, 이제 갑시다. 아까 그 철캐로. 지금 도전과제를 깨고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진짜. 아까 철이 여기 있었죠? 이 정도 길쯤이야 내가 알고 있지. 여기 있죠? 철 한 개인가요? 한 개네? 아예 좀 짜다. 한 세 개 정도는 나올 줄 알고, 아, 나올 줄 알고 왔는데. 에이, 그냥 아까 그 철은 짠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이제 한번 깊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제? 아, 진짜 거미 어디야, 진짜 궁금해. <laughs> 거미 진짜 어디지? 와, 진짜 미치겠네. 계속 거미 소리 들려. 자, 계속 깊숙이 들어갈게요. 아까 그 마녀도 한번 봐야 되고, 얼굴. 어, 지금, 지금 봐봐. 기다려봐봐. 일단은 작업대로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 바지만 없네. 바지는 나중에, 바지는 나중에 하는 걸로 하자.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 철곡갱이. 아, 철곡갱이 안 만들었구나! 아, 철곡갱이 안 만들었어.